F 역함수 어, 일값. 자, 봐봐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그 일 대일 대응은 뭔 말인지 알겠죠? 음, X 하나다 Y 하나 꽂히는데 얘가 뭘 뜻하냐면 얘가 이거야. 만약에, 만약에 정의역 일, 이, 삼, 사니까 A에다 일을 넣으면 절대로 일은 아니라는 소리예요. 이렇게. 이해되죠? 음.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함수값으로 갖지 않겠다는 거야, 정의역이. 뭐 이런 식으로. 음. 한번 해봅시다. 자, 봐봐. 그럼 정의역이 X고 공역이 X니까 상황을 한번 그려보자. 자, 이렇게 X. 저, 공역도 X. 자, 얘는 F. 자, 이런 거 해석 잘 하셔야 돼. 자, 일, 이, 삼, 사가 이렇게 있어요. 얘도 일, 이, 삼, 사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, 자, 봐봐. 근데 여기서 힌트가 일단 이게, 이게 이제 최종 힌트가 될 텐데. 자, 여기다 다시 한 번만 써볼게. 자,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사를 했더니 칠이 되려면 어차피 예언아 여기 함수값 치역이 될 수 있는 후보가 이 네 개죠. 이 네 개 중에 두 개를 더해서 칠 될 수 있는 걸 봤더니 봐봐. 사랑 삼밖에 없어. 쌤만 이해되죠? 음. 그럼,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. 아, 그러면 얘가 사가 되거나 얘가 삼이 되거나 또는 얘가 삼이 되거나 얘가 사가 되거나. 근데 얘 안 되지. 맞죠? 저 나 조건 때문에 맞지? 음. 얘는 같으면 안 되니까 얘는 안 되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거. 그래서 에프 일은 사로 가고 에프 사는 칠로, 아, F, 에프 사는 삼으로 가겠죠? 이렇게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됐죠? 음. 결과적으로 에프 일은 사고 F 역함수 일은 어떤 함수가 일로 가니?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. 맞나? 아, 그러면 이거 또 여기도 잡아줘야 되네? 봐봐. 그러면 예언아, 에프 이는 이로 갈 수 있어요? 못 가죠? 오케이. 그럼 나머지도 이렇게 완성이 되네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어떤 함수가 일로 가니? 라고 봤더니 이네. 그래서 이 값은 이네. 이것도 이해돼요? 오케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사 더하기 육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괜찮죠? 음, 이렇게. 따라서 육백 번의 답이 삼 번입니다. 자, 넘어갑시다. 음, 오케이, 좋아. 자, 넘어가자. 자, 육백칠 번 갑시다. 자, 육백칠 번.